제이콘텐트리고요. 네, 제이콘텐트리 아무래도 이 메가박스 쪽으로 이제 유명함 이제 갖고 있고, 그 다음에 이 중앙일보 이쪽 관련된 부분 이제 계열사 보면 되는데, 최근에 2월 28일 날 필름몬스터 지분을 100% 200억 원에 인수를 했습니다. 이 필름몬스터가 이 드라마 쪽, 영화 쪽 관련된 부분 보면 드라마 쪽은 트랩이라는 이 영화, 드라마고요. 영화 보면 완벽한 타인 이라고 해서 제작비가 거의 안 들어간, 별로 안 들어간 이 영화였죠.
네.
이 스토리가 재밌었죠.
네.
그래서 이런 흥행성을 갖춘 이 작품을 제작한 회사가 바로 필름몬스터인데요. 이번 인수로 해서 콘텐츠 쪽 관련된 부분이 역량이 좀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고, 경쟁력이 그에 따라서 같이 높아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2018년 이 필름몬스터 이 매출만 해도 거의 80억 가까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고요. 마진율이 높기 때문에 순이익 같은 경우에도 거의 40억 가까이, 그러니까 50%에 거의 가까운 수준의 마진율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필름몬스터 측에서에 대한 이 인수를 한 부분에 대한 충분한 이 부각이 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. 이제 제이콘텐트리 전반적으로 봤었을 때는 긍정적인 측면이 1분기 때 이 스카이캐슬 관련된 부분이 VOD 및 이제 해외 판권을 해서 진출할 계획입니다. 스카이캐슬이 흥행을 했었죠. 그러한 부분과 그 다음에 메가박스가 이제 상장을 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메가박스 상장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제이콘텐트리가 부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모멘텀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올해도 연결 기준으로 봤을 때에 대한 실적 전망치는 5,900억 이상, 영업이익도 560억, 570억 가까이 나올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전년 동기 대비했었을 때는 매출액은 15% 이상, 그다음에 영업이익도 60% 이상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실적 성장에 대한 견인차까지 한다고 보면은 실적 모멘텀, 수급까지 좀 최근에 좋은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목표가를 제시를 해드리면은 일단 1차 목표가인데요. 5,900원 제시를 해드리고요. 제가 봤을 때는 6,000원도 돌파 가능하다고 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6,500원까지는 2차까지 갈 수 있다고 보는데 1차 목표가로 5,900원을 제시를 해드리고요.
네. 음.
그 다음에 손절가는 4,500원 선에서 만약에 주가가 이탈을 했었을 때 리스크 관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